오빠 전기쟁이의.
1차에 부하 전류가 흐르고 있을 때 2차가 오픈 시 2차 코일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지만 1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는 선로 전류이므로 2차와 무관하게 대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대전류에 의해 대자속이 발생하며 이 대자속에 의해 2차 코일에는 2차 권수비에 비례하는 큰 역기전력이 발생합니다. 이 대전류는 전부 여자 전류가 됩니다. 질문입니다. CT 2차 오픈 시 CT 소손 사항이라는 글에서 적은 글인데 이해가 안 됩니다. CT는 그냥 코일이 감긴 것으로 알고 있는데 1차와 2차 코일의 의미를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2차를 오픈하면 안 된다고만 알고 있는데 위 글과 비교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자 전류의 의미는 무엇인지요?
CT 2차에 고전압이 발생하는 메커니즘을 정확히 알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책의 내용처럼 2차 개방 시 여자 전류, 자기 포화, 고전압 발생 관계를 이야기식으로 설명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CT 1차에 전류를 서서히 증가시키고 2차 개방 전압을 오실로스코프로 보여주면서 설명하면 굉장히 이해가 빠릅니다. 하지만 CT에 전혀 감각이 없는 상태에서 책의 내용으로 이해하려면 무슨 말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1000대 5A CT 1차의 전류를 100A 정도 흘릴 때 2차에 고전압이 발생할까요? 정답은 고전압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2차 전압도 1차 전류에 비례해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단, 직선적으로 비례하지는 않습니다. 1차 전류가 적으면 2차 전압도 낮다는 뜻입니다. CT를 해석하는 과정에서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 제가 연구한 방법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위 그림이 CT 결선도입니다. 1000대 5A CT로 설명합니다. 1, 2차 배율은 200배입니다. CT도 변압기와 원리가 같으므로 1차 코일에는 임피던스가 존재합니다. 만약 1차 임피던스가 0.01옴이라고 가정합니다. 1차에 1000A가 흐를 경우 1차 단자전압은 1000A 0.01옴는 10V입니다. 2차를 개방할 경우 1, 2차 권수비에 의해 2차 단자전압은 10V 곱하기 200배는 2000V입니다. 2차에 고압이 발생하였습니다. 하지만 자기 포화가 발생하여 2차 전압은 2000V 미만이 발생하며 전압 파형은 정현파가 아닙니다. CT는 승압 트랜스와 원리가 같습니다. CT는 전류로 작동하므로 무조건 전류로 해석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전압으로 해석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PT, CT 모두 같은 원리로 해석하면 됩니다. 모두 권수비에 의해 전압과 전류가 결정됩니다.
CT의 역할은 1차 측 대전류를 일정 비율의 소전류로 변성하는 기기입니다. 전류계나 계전기에 수십에서 수천 암페어의 전류를 직접 흐르게 할 수는 없으므로 이러한 대전류를 5암페어 이하의 전류치 비율로 감소시키는 겁니다. 보시는 것은 CT 변류기의 심벌인데요. 관통형 비접촉식 CT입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1차와 2차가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기를 배우시는 분이나 처음 접하신 분들은 많이 헷갈린다 하시더라고요. CT의 1차 측과 2차 측을 그림과 같이 1차 측은 선로 측이고요. 2차 측은 변류기를 거쳐서 나가는 방향, 전류계가 설치되는 방향, 부하가 설치되는 방향이 2차 측입니다. 그런데 처음 접하신 분들은 심벌 윗 상단을 1차 측, 하단을 2차 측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관통형 같은 경우에는 CT 변류기에 전선이 관통하는데요. 전류가 관통만 해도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이유는 암페어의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 전류가 흐르면 그 주위에 자속이 흐르는 원리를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전기 기초 부분이기 때문에요. 저희 오빤 전기쟁이 재생 목록 전기 기초 이론에서 영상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직접 고압 측에 설치된 변류기, 저압 측에 설치된 변류기를 각각 영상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장은 3300V로 수전되고 있는 현장의 CT입니다. 고압 CT인데요. 메인은 저희가 22,900으로 받아서 2단 강압시켜서 단위 변전소에서 3300V로 수전합니다. 이 단위 변전소거든요. 여기에 사용된 CT인데 지금 VCB 2차 측에서 CT 1차 측이 위에 있습니다. 볼트 두 개 보이시죠? 이 CT 1차 측을 거쳐서 넘어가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CT는 직렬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직렬로 연결되어 있고요. 2차 측은 여기 보시면 이 작은 볼트 두 개 있습니다. 이게 CT의 2차 측인데 이 CT 2차 측은 CTT로 가게 됩니다. CTT를 거쳐서 지팜이나 계전기로 가서 측정할 수 있게끔 하는 장치입니다. 지금 현장 CT를 자세히 보면 지금 CT는 400대 5, 과전류 강도가 12.5카 짜리를 사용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2차 측이 CTT로 가서 계전기로 가는 걸 어떻게 보면 지금 밑에 보시면 여기를 따라가 보면요. CTT, 이 CTT 단자로 넘어와서 다시 이 단자에서 디지털 보호 계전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측정할 수 있는 전류값으로 해서 이렇게 IA, IB, IC 값을 측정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지금 보신 CT는 관통형 CT거든요. 이제 저압입니다. 380V 저압 측 부스바에서 지금 CT를 설치해서 전류값을 측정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거는 관통형으로 비접촉식 CT입니다. 보시면 관통을 해가지고 이 조그만 데 단자 있죠. 여기서 2차 측입니다. 이 작은 게 2차 측에 해가지고 CTT를 거쳐서 똑같이 계전기로 가게 되는데요. 관통형인데 어떻게 전류가 흐를 수 있냐면 암페어의 오른나사 법칙, 이렇게 전류가 흐르면 주변에 자석이 흐르게 되는 원리를 이용한 암페어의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원리거든요. 관통 CT의 원리인데요. 전기 기초이론에서 다루기로 하고요. 이렇게 관통형을 거쳐서 이렇게 2차 측에서 나가서 CTT로 가게 됩니다. 보시면 CTT로 다시 오게 됩니다. 이 CTT로 오게 되면 이 저압측도 똑같이 이렇게 쭉 계전기로, 디지털 계전기로 올라가서 전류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T의 정격전류 선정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을 보시면 CT비가 150대 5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계기 또는 계전기에는 정격 2차 전류는 5A로 하고요. 정격 1차 전류는 회로에 연속하여 흐를 수 있는 최대 부하 전류에 여유를 주어 결정합니다. 수용과 인입 회로나 변압기에 보통 여유를 1.25에서 1.5 정도 적용해 줍니다. 그럼 이 도면에서 변압기 1차 측에 설치된 CT 변류기의 정격 1차 전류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CT의 정격 1차 전류 구하는 공식은 I는 루트 3 곱하기 V분의 P 값으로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요. V는 전압이고요. P는 변압기 용량입니다. 그럼 전류를 한번 구해보면 루트 3 곱하기 전압, 변압기 1차 측에 설치되는데요. 변압기 1차 측이 3300V입니다. 그러므로 루트 3 곱하기 3300분의 변압기 용량이 500입니다. 그리고 여유율을 1.25 정도 곱해주면 109A가 나오는데요. 지금 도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109A 이상인 150대 5를 적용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2차 측에 설치되어 있는 CT의 정격 전류를 구할 때도 1차 측과 구하는 방법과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구하면 되는데요. 2차 측에 설치되어 있는 전압은 변압기 2차 측은 전압이 380V입니다. 그러므로 루트 3 곱하기 1차 측은 3300이었지만 2차 측은 380, 0.38이죠. 킬로볼트로 전환하면요. 루트 3 곱하기 0.38분의 500, 여유율은 동일하게 1.25를 적용해 줍니다. 그러면 949A가 나오는데요. 도면에서는 CT비를 949A 이상인 1000대 5를 적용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격전류, 저희가 정격전류 구했었죠. 1차 전류와 2차 전류. 그러면 이번에는 정격부담, 변류기의 정격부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T의 정격부담이란 CT 2차 측, 기기가 소비하는 피상전력을 말합니다. 정격 부담 VA는 I 2차 측 전류 자승 곱하기 임피던스 값으로 구하는데요. CT 변류기의 정격은 2.5, 5, 10, 15, 20, 40, 100 등 이렇게 고요. 변류기의 정격 부담보다 큰 부하의 변류기를 사용하면 변류기의 오차가 증대합니다. 그러므로 변류기 부하에 보호계전기 등 연결할 때는 그 부하가 정격 부담보다 크지 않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변류기의 2차측 배선이 너무 길면 배선의 임피던스에 의해서 부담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류기 선정할 때도 배선의 임피던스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3상 4선식에서 ACB 2차 측의 CT 3대 5를 쓰고 있는 이 결선된 이 도면을 현장을 한번 봐볼게요. 지금 보면 RST 관통형, 여기도 관통형 CT를 쓴 걸 보고 계시고요. 2차 측 이렇게 2차 측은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볼트가 2차 측입니다. 2차 측에서 세 개의 관통형이 1차 측을 관통하고요. 2차 측에 변성을 해서 넘어갑니다. 암페어 메타를 거쳐서 전류계로 R, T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호빵 전기쟁이.